순전한 기독교 -C. S. 루이스 이성과 신앙의 만남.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인생의 의미는 무엇일까? 옳고 그름은 누가 결정하는가? 이 광활한 우주에 나 혼자 존재할까? 이런 근원적인 질문들 앞에서 때로는 혼란스러워하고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죠. 이런 깊은 고민을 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아주 특별한 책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세기 최고의 지성이자 문학가, 그리고 탁월한 기독교 변증가였던 C. S. 루이스의 걸작 순전한 기독교입니다. 이 책은 단순한 종교 서적을 넘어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 진리를 명쾌하게 풀어낸 인문학적 보고이자 시대를 초월하는 영원한 고전으로 평가받습니다. 루이스는 복잡한 신학적 용어 대신 일상적이고 명료한 언어로 기독교가 주장하는 바가 무엇이며 왜 그것이 합리적인 믿음인지 설득력 있게 설명해 줍니다. 2차 세계대전이라는 혼돈 속에서 라디오 방송, 강연으로 시작된 이 메시지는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 주었죠. 오늘날 수많은 정보 속에서 길을 잃기 쉬운 우리에게도 이 책은 흔들림 없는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순전한 기독교는 단순히 기독교인이 되라고 설득하는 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각자가 스스로의 경험과 이성을 바탕으로 기독교의 주장이 타당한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깊이 성찰하도록 초대합니다. 루이스는 어떤 특정한 교단이 아니라 거의 모든 기독교인이 역사상 어떤 시대에서든 받아들여온 교리적 공통점을 순전한 기독교라고 정의하며 종파를 초월한 기독교 신앙의 보편적 진리를 제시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귀한 책을 통해 우리의 이성으로 신앙의 길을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해 보고자 합니다. 보편적인 도덕률 옳고 그름의 실마리 한 권. C. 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의 첫 번째 장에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이건 옳지 않아. 그건 부당해. 라고 말할 때 그들은 대체 무엇을 근거로 하는가? 모든 인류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공유하는 어떤 보편적인 옳고 그름에 대한 감각, 즉 도덕률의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내 말 좀 들어봐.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됐어. 혹은 네가 먼저 그렇게 행동했잖아. 라는 말을 무의식적으로 내뱉을 때가 있죠. 이런 말들은 사실 상대방도 나처럼 옳고 그름을 알고 있다는 전제 위에서만 가능합니다. 친구와 약속을 어긴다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분노하거나 항변합니다. 왜 그럴까요? 루이스는 이 보편적인 도덕률이 단순히 사회적 관습이나 교육의 결과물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도덕률이 순전히 관습이라면 우리는 다른 문화의 도덕률에 대해 이것은 다르다라고 말할 뿐 이것은 틀렸다라고 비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특정 행동이 옳지 않다고 판단할 때 어떤 보편적인 기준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인, 도둑질, 거짓말이 나쁘다는 것을 모르는 문화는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싸울 때조차 나는 이런 식으로 싸우지 않아라는 비판은 싸움의 규칙, 즉 어떤 도덕률이 존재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수학 법칙이나 물리 법칙처럼 우리 안에 내재된 어떤 법칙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법칙을 끊임없이 어기지만 동시에 그 존재는 인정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루이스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도덕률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루이스는 만약 이 도덕률이 자연법칙처럼 우연히 발생한 것이라면 우리는 그 존재를 인식할 필요조차 없을 것이라고 반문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도덕률을 인식하고 그것을 따라야 한다는 강박을 느끼지만 정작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모순적인 존재입니다. 이 도덕률의 존재는 단순히 우리의 본능적인 충동과는 다릅니다. 예를 들어 위험에 처한 사람을 보고 도망치고 싶은 본능자기 보존과 돕고 싶은 본능 공감이 동시에 작동할 때 우리 안에 어떤 세 번째 존재가 나타나 어떤 본능을 따라야 할지 명령합니다. 루이스는 이 세 번째 존재가 바로 도덕률이며 이것은 우리의 본능이나 사회적 유용성을 넘어선 초월적인 어떤 것으로부터 온 것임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마치 그림자가 어떤 실재하는 물체에 의해 드리워지듯 우리 안에 내재된 도덕률은 그것을 부여한 도덕적 존재가 있음을 가리킨다는 것이죠. 우리의 양심이 불완전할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종종 그 목소리를 무시할지라도 옳고 그름에 대한 보편적인 감각은 이 우주가 단순한 물질의 우연한 집합이 아니라 어떤 의미와 목적을 가진 존재에 의해 질서가 부여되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실마리가 됩니다. 이 실마리는 우리를 어떤 지성적인 존재가 이 모든 것을 시작했다는 생각으로 이끌며 궁극적으로 하나님이라는 개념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핵심 믿음 단순함 속의 깊이 두 권. 루이스는 보편적인 도덕률이 초월적인 존재의 실재를 암시한다고 결론 내린 후 그렇다면 그 존재는 어떤 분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두 권에서는 기독교의 핵심적인 믿음을 가장 단순하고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그림을 그린 예술가나 기계를 만든 발명가에 비유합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당신이 만드신 우주와 인간을 가장 잘 알고 계시며 당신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루이스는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분이 보내셨다고 주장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역설합니다. 그는 인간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려는 죄의 개념을 설명합니다. 인간의 문제는 단순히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마치 기계가 잘못된 연료를 넣고 고장났듯이 인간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지 못하여 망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되었고 이로 인해 고통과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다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루이스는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전능하고 선한 하나님이 왜 고통을 허락하시는가에 대한 질문에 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이라고 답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려면 사랑할 자유와 동시에 사랑하지 않을 자유를 모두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자유가 악용될 때 고통이 발생하지만 하나님은 이 자유를 포기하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고통은 하나님이 당신의 피조물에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존엄성을 부여하셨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루이스는 여기서 기독교의 가장 독특한 주장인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 정면으로 다룹니다. 그는 유명한 3단 논법, 즉 주님이 미쳤거나 거짓말쟁이거나 아니면 정말로 주님이시거나 라는 논리를 펼칩니다. 예수님 자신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주장했으니 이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는 정신병자이거나 엄청난 거짓말쟁이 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그분이 행하신 기적들을 고려할 때 그분을 미친 사람이나 거짓말쟁이로 치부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라는 거죠. 따라서 가장 합리적인 결론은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 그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인간의 죄를 해결하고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비극적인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고 인간을 용서하시기 위한 희생이었다고 루이스는 설명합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은 자신의 주장이 진실이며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여셨음을 증명했습니다. 루이스는 기독교의 핵심이 도덕적 가르침이나 철학적 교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인물의 역사적 사건과 그분이 행하신 구원 사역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회개는 단지 죄를 뉘우치는 것을 넘어 자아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으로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단순히 지적인 동의를 넘어 우리의 모든 존재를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전적인 신뢰를 의미한다고 설명하죠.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단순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믿음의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단순한 믿음 너머의 실천 세권. 그렇다면 이러한 믿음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와야 할까요? 루이스는 세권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이 단순히 교리를 믿는 것을 넘어 실제로 어떤 행동과 인격을 형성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두 가지 종류의 미덕을 강조하는데, 첫째는 추론 미덕, 둘째는 신학적 미덕입니다. 추론 미덕은 모든 문화권에서 존중되는 보편적인 미덕들, 즉 현명함, 절제, 정의, 용기를 의미합니다. 신앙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추구해야 할 가치죠. 반면 신학적 미덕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얻어지는 믿음, FAITH 소망, 사랑입니다. 루이스는 이 두 가지 미덕이 균형을 이루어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단순히 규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음악가가 악기를 다루는 법을 배우고 연습하여 아름다운 연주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라는 악기를 다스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곡조를 연주하는 것과 같다고 비유합니다. 그는 나는 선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교만이라는 죄에 빠지기 시작한다고 경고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선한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는 사람입니다.
이 노력은 고통스럽고 어렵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게 됩니다. 루이스는 특히 결혼과 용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결혼은 단순한 성적 관계를 넘어 두 인격이 한 몸을 이루는 신비로운 연합이며 평생의 헌신과 희생이 요구되는 신성한 서약이라고 설명합니다. 성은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전하게 표현될 수 있다고 강조하죠. 또한 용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실천 중 하나입니다. 루이스는 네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이 그들을 좋아해야 한다는 감정적인 명령이 아니라 그들의 불의를 미워하되 그들 자신에게는 선을 행하라는 의지적인 명령임을 명확히 합니다. 우리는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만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용서의 길을 걸을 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용서는 단순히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바꾸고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이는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삶은 완벽하게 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분을 닮아가려는 과정 그 자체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는 점진적인 성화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격을 넘어서 삼위일체로 가는 첫걸음 4권. 마지막 4권에서 루이스는 기독교 신앙에 가장 이해하기 어렵다고 여겨지는 삼위일체 교리에 도전합니다. 그는 삼위일체 교리가 복잡한 신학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방식이라고 역설합니다. 하나의 하나님이 세 분의 인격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한다는 개념은 인간의 제한된 이성으로는 쉽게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재미있는 비유를 사용합니다. 공간은 세 차원 높이, 너비, 깊이를 갖지만 여전히 하나의 공간인 것처럼 하나님은 세 인격으로 존재하시지만 한 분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혹은 시간의 세 가지 측면 과거, 현재, 미래이면서도 하나의 시간인 것과 비슷하다고도 설명합니다. 이 비유는 불완전하지만 삼위일체 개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이 한 분이시면서 세 인격으로 존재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자체로 완전한 관계 안에 계시는 존재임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묶어주는 성령님. 이 완벽한 사랑의 관계는 하나님 자체로 충만하며 어떤 결핍도 없으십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만이 진정한 인격적인 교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의 인격은 비로소 완전해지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기독교의 궁극적인 목표가 단순히 지옥에 가지 않거나 천국에 가는 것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아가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의 본래 모습, 즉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완전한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것을 그리스도화 또는 성화라고 부르는데 마치 철이 불에 달궈져 붉게 변하듯이 우리가 성령의 불길에 달구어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과정은 우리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가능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작은 선택과 순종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그리스도를 닮은 인격으로 변화해 갑니다. 루이스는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이자 이 성화의 과정의 필수적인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깊게 하고 그분의 뜻을 알아가는 여정입니다. 또한 기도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게 됩니다. 결국 순전한 기독교는 우리가 어떤 종류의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을 넘어 어떤 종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 속에서 인격적으로 온전하고 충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궁극적인 지향점이라고 말합니다. 순전한 기독교가 전하는 영원한 메시지. 여러분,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는 복잡한 세상 속에서 길을 잃은 우리에게 명료한 이정표를 제시합니다. 이 책은 기독교 신앙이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보편적인 이성과 경험을 통해 접근할 수 있는 합리적인 진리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옳고 그름의 감각에서 시작하여 하나님의 존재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삶이 추구해야 할 인격적 변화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루이스는 기독교 신앙의 거대한 스토리를 일관된 논리와 따뜻한 언어로 펼쳐 보입니다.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히려 개인의 감성과 주관이 더욱 강조되는 시대에 보편적인 진리와 객관적인 도덕률의 중요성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왜 믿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탄탄한 답변을 제공하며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삶의 실천적인 지침까지 제시합니다. 신앙의 핵심을 파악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성과 영성의 조화를 추구하는 모든 분들에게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는 정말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진리에 대한 깊은 갈망과 새로운 깨달음의 불꽃이 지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